I have to do something. I have to escape.
뭐야, 또 쟤가 살인마네. JK. 나 trap 없나 여기? Trap 없네. Trap 있으면 한번 해보려 그랬는데 저거 차 저기 바로 앞에 있네. 침착하시고. <gasps> 차키 두 개 나한테 있다. 얘들아 기어. 이 자식들 나가고 싶으면 기어. 아, 캠핑장을 가야겠다. 없는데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있나? 아, 여기도 없는데? 어차피 아이템 창을 계속 소비하고 있으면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차키 여기다 버려놓을게요. 제이슨 죽일 수 있냐고? 아, 칼찌다. Nice. 아, 여기 떨어져 있네. Map도 있죠? 그러면 내가 마셰리만 찾아가지고 사냥 한번 해보죠. 그게 없네. Medikit이 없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Hey, everybody listen. I want to kill Jason. With me, I want to kill him. We together. Together kill him. 실화냐 이거? 와. 와, 완전 개무시당했어. 뭐야. 와. 와, 다 그냥 가는데요? 개무시당했다. 온다. 제이슨, hurry up. Hurry up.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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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여기가 아니야, 임마. 저기 지금 차 지금 난리 났다고 지금. 다른 애가 잡힐 때 때리자. 그리고 칼을 뽑고 던질 때 지금인가요? 오, 큰일 날 뻔했다.
You like that, asshole?
오케이. 와, 진짜 이렇게 다구리 맞으면 진짜 제이슨 빡치거든요. 이거 환불각이에요. 아. 와, 칼질도 안 썼어. 자, 환불각이에요, 환불각. 매복이 없다. 좀 빠지자.
There, got it. You won't kill me!
가면 먹겠다. 어디려나, 제이슨지?
I'm out of here.
이제 어그로는 저쪽에 끌릴 거거든요? 내가 이제 스웨터 입으러 가면 돼요. 그래도 쟤는 나랑 이야기를 좀 했던 애라서, 어? Hello밖에 안 했지만, 뭐야. 야, 전투민족이네, 애들. 제이슨 죽이기 위해서 태어난 애들인데요? 파티인 것 같은데. 톰이 불렀지. 한 명 더 죽으면 톰이야. 아, 내가 죽을까? 내가 죽을까?
야, 먹어. 아, 내가 죽으면 톰인데. 차 나간다. 아, 차 나가면 쟤들이 토미가 되겠지. 나갔나? 나갔죠. 나가서 혼자 나갔네? 토미 이제 곧 나올 때 됐는데 쟤가 될 거야. 느낌표 땡땡이 저거 쟤가 될 거예요. 야, 후라이팬 들고 왔네. 아, 무기 여기다가 다 뿌려놓고 있네. 와, 여기 판을 짜고 있네. 이놈들 이거 무서운 놈들이네. 판을 짜고 있어, 판을. 무기 저기다 다 모으고 있잖아 지금. 와, 극혐이다 이거 뭐야. 와, 진짜 잘못 걸렸다. 토미 오냐? 야, 토미 온다, 토미 온다. 뭐 들고 오냐 토미? 그 와중에 또 마셸이 구해가지고 오네. 앞에서 막아주고.
Jason, Mother is talking to you. Closer.
와, 자, 여기 껴서 춤을 춰주시면 되거든요.
Put the weapon down.
앵글 좋구요. 파이어! 아, 진짜 잘못 만났다 제이슨. 얘들 살벌하네. 얘들 살벌해. 아, 앵글 너무 좋고 마치 내가 다 한 것처럼.
쌀국수 뚝배기 제대로 당했네. 아, 이런 파티 만나는 거 진짜 극혐이야.